아, 등산 좋겠다. 등산. 아, 등산 가고 싶다. 저 어릴 적에 아빠랑 등산 많이 갔는데, 아, 그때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그냥 이제 아빠 따라서 투덜대면서 갔던 것 같은데, 나이가 이제 한 25살, 6살 되니까 등산하고 싶어지는 뭐 그런 날도 가끔 있어요. 가끔? 산에 올라가서 그 상쾌한 공기를 이렇게 하고 싶은 날들이 있는데 조만간 가는 걸로. 대표님과 아이컨텍 가능하냐고요? 가능하죠. 저는 원래 눈을 잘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합니다. 옛날엔 대표님이랑 눈을 마주하면서 얘기 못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할 수 있어요. 이제 어른이니까요. 훠궈 좋아하시나요? 저는 어릴 때는 못 먹었는데 조금 나이가 드니까 그 맛을 알겠더라고요. 어릴 때 못 먹었어요. 어릴 땐. 왜 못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매워서 못 먹었나? 오늘도 매워하면서 맛있게 먹었어요. 채널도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